오케이, 플루라츠 패고 왔습니다. 자, 가보자구. 뽑기권. 아, 이거 클리어 하면은 크리스탈 삼천 개씩 줬으면 좋겠다. 물론 뭐 그만큼의 뭐 뽑기권을 주긴 하는데 그냥 더 줘. <laughs> 그냥 더 줬으면 좋겠다. 일단은 이거 뭐 다 바꿔야지. 재고량 개뜨겁게 한 개씩 해놓는 거 계열받네 이거. 이 전체 구매 없냐 이거? <laughs> 하나하나 뭐 하자는 거야 이거? 계열받네 이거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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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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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자, 이번에 뭐 갔다가 뭐 타임아웃 뭐 이런 것도 뭐 있었고, 일단 포춘쿠키. 아, 이거 계열받아요. <laughs> 당장에 아침에 이제 그거 이거가 있잖아요. 아침에 이거 한 번 더 할 수 있잖아. 여덟 시 패치 전에 이제 그 빙고 그거 열쇠 그거 또 얻을 수 있잖아요. 그런 것 때문에 이제 탑의 균열 한 번 돌렸는데 두 번 하래. 그래가지고 이거 써가지고 와, 탑의 균열 썼더니만 레이드 티켓 주고 앉았네. 진짜 싸대기 말이 없네. <laughs> 물론 뭐 크리스탈 삼백 개라고 보면 되는데 당장에 저거 포켓권 세 개 주면 구백 개인데 개킹받네. 이것도 받아봅시다. 상위 영 점 칠 퍼센트. 이거 도전한다고 하다가 그 부계정 그 콜라비 스토리 못, 못 봐가지고 <laughs> 계열받네. 이것도 받아주고 좋아요. 그리고 이것도 받아줘. 아, 블랙베리 맛있어. 개꿀이야. 아, 너도 너도 와. 어, 개꿀 맛있어. 그리고 친구 초대 이벤트 또 하더라고요. 부계정으로다가 해야지. 이거 스토리 또 봐야 되는데, 아, 이번엔 좀 일찍 읽자.
용서할 수 없어.
그리고 랭킹 보상 획득 가능. 아, 그리고 이거 다음 시즌 언제 나오는데 나 이거 네 장 못 썼어요. 이거 저거 알사탕 랭킹 어떻게 어? 들어보겠다고 깝치다가 개 같은 거. 그리고 유리미궁, 원의 미궁, 미궁 찾아버려. 시즌 결과 삼 점 팔 개꿀 사천오백 개 개맛있어. 그냥 개꿀맛이야. 그리고 나 저거 챕터 보상을 안 받았었는데 저거 따로 소급 적용 저번에는 어 그렇지, 저번에는 이거 이렇게 들어왔었거든요. 저거 안 받으면은 저거 안 받았으면은 저거 이런 식으로 여기 안에 들어온다고. 근데 저거 이번에 안, 들-, 안 들어와가지고 아 저거 들어, 들어오겠거니 했는데 어 왜 안 들어오지 하고 좀 쫄았다. <laughs> 개쫄았어. 아 맞다, 이번에 라이브 쿠폰으로 주는 게 아닌가? 이번에 라이브 쿠폰 말고 이렇게 선물 이걸로 따로 주나? 쿠폰 있나 확인 한번 해봐야겠네요. 이거는 한번 보자. 쿠폰을 주나?
한번 뭐 알사탕은 뭐 리뷰는 뭐 리뷰고 이거 다 받아봅시다. 레이드 티켓 두 장, 어? 그냥 받자. 아유 모르겠다. 귀찮다 야. 그냥 받아. 저 두 장 열두 시 넘어가서 좀 받고 싶었는데 귀찮고, 어. 이러면은 여기 모든 스테이지 이것도 갖다가 뭐 스무 개 저거 다 받았죠?
모든 것이 공허해.
이번에 알사탕이 나왔는데 근데 블랙베리를 뽑아야겠죠? 블랙베리 이벤트 하고 있을 때 뽑아야지. 지금 뭐 스트라이커 저거 갖다가 마라 돼 있는 거 저거 되게 좋은데 뭐 좋은 건 좋은 거고 일단은 저는 블랙베리를 뽑아야 돼요. 개 같은 거. <laughs> 왜냐, 이벤트 하잖아. 이벤트 할 때 뽑아야지. 일단 백 뽑 가능하고 백육십 뽑? 아하, 백육십 뽑? 백육십 뽑에다가 아티팩트는 어느 정도 되냐? 아티팩트 팔십 뽑? 일단 쿠키 백육십 뽑 한번 박아봅시다. 한번. 일단은 아마 쿠키 백육십 뽑 박을 것 같아요. 아무튼 이번에는 쿠폰 없는 것 같다. 라이브. 어, 아니네? 있네? 뭐 구사, 어, 뭐 저런 거 있네요. 와, 저거 천 개 있었으면은 갖다가 이거 뽑기 한 번 더 할 수 있는데, 까비. 그건 그거고 일단 뽑아봅시다 한번. 와, 때깔 개구려. 와, 꼴보기 싫어. 그냥 스킵 꺼져. 영혼석 주고 앉았어. 벌써부터 계열받아 그냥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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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레몬제스트 영혼석 존나 맛있고, 레몬제스트 오성 let's go. 이거지.
짜릿한 걸 원해?
레몬제스트 오성 찍어버렸구요. 우후, 개맛있고 레제 오성 개꿀.
날 상대할 수 있겠어?
상대할 수 없습니다 형님. 아, 이거지. <clears throat> 아, 너무 좋아요. 맛있어요. 개꿀이에요. 너무 좋아 그냥. 레제 오성 너무 맛있어 그냥. 근데 왜 블랙베리 픽업에서 레제 <laughs> 레제 오성 씨. 이러면은 아, 크림소다 딱 한 장만 더 나오면은 오성 되거든요. 야씨, 크림소다도 한 장 나와봐라. 크림소다도 한 장 피돌 떨가봐네. 아, 피돌 뜨지도 않아. 계열받아 그냥. 케어마일 뭐 칠 기 이러고 앉았어. 야, 사십 뽑째는 좀 줘라. 와, 이걸 안 줘? 와, 진짜. 야, 에픽 영혼성도 안 주는 건 진짜 서운한데? 나와라! 오십 뽑째야 임마. 두 장, 세 장, 네 장, 다섯 장 다 줘라 좀.
좀 줘봐봐 임마. 줄 때 됐잖아. 응? 좀 나와라 좀. 줄 때 됐는데. 아!
Rock and roll, baby. 기타 실력 좀 뽐내볼까?
아니 왜 맨날 빅돌이야. 아니 뭐 그래도 락스타가 뭐 사실 일 성부터 뭐 오 성까지 사실상 물속성 조합 아니면 뭐 똑같다는 똑같단데 전투력 올라가잖아. 뭐 전투력 올라갔으면 되지. 그리고 하나만 더 주면 안 될까? 근육, 저 잉크북 나온 것도 개킹 받는데, 씨. 아하. 이 락스타 하나 더 뽑아야지 되고 이것도 계열받네 그냥. 아, 그냥 색깔부터 개구려 그냥. 파란 색깔 그냥 후루 등등해 그냥. 아, 개킹받아 그냥. 아, 때깔 개구려 그냥. 스킬 꺼져. 보기도 싫어. 아. 아니 픽돌 뜰 거면 근데 하필 락스타가 좀 나와주냐? 좀 아쉬운데요. 크림소다 나와주지. 그러면 오성인데 크림소다도. 제발 문 두 개. 아, 그냥 꼴보기도 싫어. 아, 그냥 영혼석밖에 안 나와. 아. 보라색, 보라색, 보라. 아, 내가, 내가 눈이 잘못됐나? 내가 눈이 침침한가 요즘 갖다가 이게 색깔이 왜 파란색밖에 안 보이지? 내가 요즘 눈이 좀 침침한가? 아니 왜 문이 하나밖에 안 열린다냐? 뭐 하자는 거지 이거?
날 방해할 셈인가?
아니 뭐 레제 영석 딱 하나 주고 지금 맥이나 나? 계열받네. 이거 피, 저거 갖다가 다른 핸드폰으로 지금 어? <laughs> 쿠폰 입력 중. 피브이와이엑스엑스 일공삼공 일공삼공 하니까 무슨 그래픽카드 같네. 씨. 내놔 이씨 쿠폰. <laughs> 일라마나 백십 법? 야, 블랙베리에 바퀴 왜 이렇게 싫지? 아니 근데 팔십 법 동안 지금 에픽 하나 나온 거 계열받아요. 영혼석 하나 준 거잖아 사실 갖다가 레제도. 아니 계열받네? 여기서 이거, 이걸로 바꿔봐. <laughs> 일반법 let's go. 와, 일반법도 이 개 같은 거 이거 뭐 갖다가 이 때깔 개구린 거 보소 이거? 웨어울프 주고 앉았네. 딸깍? 보라색 딸깍? 와, 아니 호흡률 영혼석 그렇게 달라고 할 때는 안 주더니 개 같은 거 이거 딸깍? 와, 뭐, 뭐야 이거? 야, 백십 법 동안 한 개 준 거 실화야 이거? 아니 장난하나? 딸깍 보라색 백이십 뽑에 두 개 먹었어? 마음이 좀 아프네. 백이십 뽑 두 개는. 뭐 여기서 뭐 블랙베리 하나 또 주나? 블랙베리? 캐모마일은 야 이 새끼야. 아니 크림소다 달라고 줄 거면은 임마. 아니 크림소다 알사탕 많잖아. 아니 크림소다 알사탕 블랙베리 니가 영혼석으로 뜨면 안 되지 임마.
따뜻한 향기에 마음을 맡겨보세요.
나 비염이라 냄새 안 나 임마. 꺼져. 어 짜증나. 어 짜증나. 캐모마일 얘 이미 사성 아니에요 저? 아니 저 저 저 개 같은 거 저거. 아, 닌자는 쿠키도 나오고 영혼석도 나오고. 아니 콜라비 영혼석은 진짜. 아니 심지어 나 캐모마일 이미 사성인데 왜 또 나와? 어서 오지마 임마. 그렇지 그렇지, 줘야지 줘야지. 당장에 백십 뽑에 한 개, 백이십 뽑에 두 개, 백삼십 뽑에 물속성! 아, 락스타 let's go. 아니면 크림소다 let's go. 크림소다 오성 가자? 음, 크림소다 let's
Rock and roll, baby.
마켈로 베이비 사성이야.
기타 실력 좀 뽐내볼까?
전투 뻥튀기 좋아. 오히려 좋아. 아니 오늘 락스타 두 장 나오고 이 뭐냐 이거. 락스타만 두 장 나오고 이거 물속성 하나 더. 바로 그냥 크림소다 오성 let's go. 크림소다. 야 영혼석 하나는 줘라 좀.
맡기실 일이 있으시면 무엇이든 말씀하세요.
와우, 블랙베리가 여기서 쌍난 이거지! 이거거든! 심지어 나 블랙베리 목소리 너무 오랜만에 들어서 처음 들었을 때 미친 알사탕이야 이 생각하고 있었어. <laughs> 이거지! 아니 픽업에도 갔다가 어 픽업 어 정작 픽업 뽑기 할 땐 개 같은 건 씨, 블랙베리 하나도 안 뜨고 씨, 개킹 받네. 이러면은 저는 더 이상 뽑기를 안 해도 돼요. 왜냐? 이거 누르면 이 뽑기로 가잖아. 이 개킹 받는 거 이거 이거. 이거 이성을 찍으면은 열 개를 바로 분할해가지고 바로 또 지급해주거든요.
저를 찾으셨나요?
아.
일할 시간이로군요.
이 삼성 찍었을 때 스무 개 주는 게 아니고 이 보상이 분할이 잘 됐거든. 이성 찍었을 때 그 영혼석 열 개 그 분할 보상 하나 아, 소로록 아, 먹어주는 순간 기존에 모아놨던 영혼석 열한 개가 있기 때문에 바로 그냥 스무 개 해가지고 또 삼성 찍어주기 개꿀.
저를 찾으셨나요? 고생하셨습니다.
그래 임마, 내가 고생 얼마나 많이 했어 임마. 아, 요라게 해주면은 바로 그냥 또 이거 삼성 보상 호로록 졸라 맛있고 이제 자정의 왈츠만 삼성 찍으면 돼. <laughs> 알사탕 사 주 남았어. 나중에 뽑아.
내 최후의 수단이야.
근데 뭐 일단은 여기까지만 해봅시다. 여기까지만 하고, 아니다, 이거 열 개만 더 박자. 딸깍.
그래, 그럴 수 있지. 그리고 나 이거 포춘쿠키 이거 해, 했지 이거 타임어택. 어, 타임어택 다시 해야 돼? 어, 맞아. 타임어택 저번 거 갖다 이백사십 등? 그거 했었는데? <clears throat> 노히트를 이백사십 등인가 했었나? 그래가지고 이거 팔백 개가 있죠. 중간에 보면은 칠백 개 사이에 이거 팔백 개 있음. <laughs> 아니 이백사십 등이 이게 되긴 하더라고. 이게 좋더라. <laughs> 저거 백 등도 달았으면 좋았겠는데 백 등은 뭐 아쉽게도 못 달았고요. 일단은 아, 블랙베리 피, 아니 나 블랙베리 근데 두 개를 먹었잖아요. 나머지는 영어석을 한 거고 그 두 개 다 픽업으로 못 먹었어요. 픽업으로 한 번도 못 먹고 상시 모집에서 두 개 먹었어. 계열받네 이렇게 생각하니까. 왜 안 나오냐 저 새끼.
Yeah, baby.
아 일단은 레제 오성 너무 맛있고 락스타 사성으로다가 전투력 뻥튀기도 너무 좋고요.
공연 보러 왔어? 잼이 끓어오르는 걸 느껴봐.
그냥 어, 블랙베리도 삼성 그냥 씨, 어? 보상 개꿀맛 너무 좋고, 거기에 이제 뭐 캐모마일도 한 장 뭐 소소하게 떠줬고, 일단 레제 오성이 너무 맛있네. 일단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쿠키 뽑기는 다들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바이.